네, 길거리에서 괴한이 흉기를 휘둘러 행인이 얼굴을 다친 사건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용의자는 과거 정신분열증이라고 불렸던 조현병을 앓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 씨는 지난 5일 오전 강북구 수유동의 한 거리에서 이유 없이 70대 노인을 때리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박 씨는 조현병으로 치료를 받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가끔 나는 오해를 받을 때가 있다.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가 되기도 하고, 무시나 비하받을 때도 있고, 심지어 흉악한 짓을 저지를지도 모르는 사람이 되기도 한다. 우리가 진짜 위험한 존재일까? 부산장애인 직업능력개발원 전자분야를 수료한 뒤 나는 더 열심히 내 일을 하고 있다. 여기는 정신장애인의 재활과 회복을 돕는 곳이다. 서류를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다. 정정혜 회원은 송곡에서 도서관리를 전문으로 하고 있다. 한 달에 한 번 우일동 도서관에서 대출 및 반납도 한다.
안녕하세요. 송국클럽하우스에서 왔습니다. 이번 달 책 반납하러 왔어요.
네, 어서 오세요.
정정혜 씨는 도서관 사서가 꿈이라고 한다.
서성수 씨,
예.
서성수 씨, 이거는 후원금 이체하시면 되고요.
예.
이거는 보조금 납부하시면 되고요.
예.
허성수 씨는 클럽하우스에서 은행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예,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예.
휴대하고 계신 이어폰을 이어폰 꽂이에 꽂고 안내 음성에 따라서 최단 자동화 기기에
입금부터 시작해서 계좌 이체까지
통장을 읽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척척이다. 이태곤 씨는 독립생활을 한 지 4년째다. 송곡에서 일과를 마치면 집으로 가서 꼭 자신의 저녁을 손수 차려 먹는다고 한다. 오늘은 당근채 볶음을 만드는가 보다. 사람들에게 우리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뉴스에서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말하고 묻는다. 우리는 실제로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고 있다. 우리를 잘 아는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4년 전쯤에 우리 부녀 회원하고 가을 나들이를 갔었거든요. 그때 동백섬도 돌고 그 미포에서 오륙도 가는 유람선도 타고 그리고 짜장면도 같이 먹으면서 게임도 하고 두 명씩 이렇게 짝을 이뤄가지고 퀴즈 내기도 하고 그런 게임들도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무섭다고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같이 봉사활동하고 같이 이렇게 뭐 나들이도 나가보고 이러면서 이렇게 대회 보니까 너무 어린아이들 같이 순수해요. 순수하고 너무 부끄럼도 많고 먼저 말 안 건네주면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말도 안 하고 그래서 오히려 일반 이런 우리들보다 너무 순수하고 이래서 아기들 보는 것 같아서 오히려 더 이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무래도 좀 위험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사회복지 공부를 했지만 사실 쉽게 접할 기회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3학년 때 처음으로 이제 실습을 하면서 정신장애인 분들을 처음 만났는데, 병원에서 상당히 소극적이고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모습들을 많이 봐서 과연 병원에 이렇게 오래 있는 것들이 도움이 되는가라는 생각들을 처음으로 해봤었고, 우리가 감기를 흔한 질병이라고 생각하듯이 정신장애로 인해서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흔한 그냥 우리가 살아가면서 걸릴 수 있는 질병에 걸린 사람이지, 우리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지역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동료, 동반자, 지역 주민이라는 생각으로 부정적인 시각보다는 편견 없는 시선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생활지도와 상담을 주로 하는데 해당된 송국 회원 가정을 직접 방문하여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또 회원 전체 대상으로는 의식주 생활교육도 하고 회원과 함께 조리 실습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짐해 보십시오. 나는 건강해지기로, 온전하게 살기로 결심했어. 그리고 누군가를 믿기에 큰 어려움이 있다면 천천히 자신과 타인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나가 보십시오. 고통스러운 기억과 상처를 한 겹 한 겹 풀어내면 그 빈자리에 긍정적인 힘이 채워집니다. 아픔이 사라진 자리에 기쁨이 들어오는 과정, 새로운 힘이 생겨나는 기분을 느껴보십시오.
우리와 함께한 사람들은 우리에 대한 시선이 다양해졌다. 정신장애인은 위험한 사람이 아니라 어릴 적 상처나 살면서 겪은 일들로 병이 생긴 것일 뿐이다. 이 영상을 함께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게 변하셨나요? 우리는 오늘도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